지금 새벽 3시 반이거든요. 지금 3시 55분이에요. 3박 4일 후쿠오카 가는 짐이 어마무시. 가끔 런이 없다? 가끔 <laughs> 기분 좋네. 까꿍 까꿍했어. 기분 좋네.
세 분 전부 다 우선 탑승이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
런!
로 자세한 안전수칙은 좌석 앞 안내서를 확인해 주세요.
졸리다.
詳しい安全規則は座席ポケ
10,000 feet with speed 500 mile per hour. Respect Fukuoka
Welcome. 도착했어요. 진짜 빨리 도착했어요. 30분? 버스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벌써. 유후인 가는 버스 여기서 끊는 것 같은데 아직 오픈을 안 했네요. 10시 38분 버스라 가지고 지금 너무 빨라서 혹시 앞에 걸로 변경할 수 있으면 변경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Here, 아, 오케이. 3번. 냠냠.
Oh my.
<laughs> 일단 국내선으로 왔어요. 날씨 진짜 좋아요. 세 번째 왔는데 국내선 온 거는 처음이에요. 여기가 뭔가 더 국제선보다 세련되고 쾌적한 것 같네. 국내선 2층으로 올라오니까 이런 게 있네요. 이렇게 마트처럼 냉동식품도 팔고 여기 명란도 많이 팔고, 아, 여기는 완전 우와 맛있겠다. 햄버거도 있고 완전 푸드코트네. 유후인 가서 유카타 입히고 싶은데 좀 비싸네. 그러니까 42,000원? 비싸다. 너무 귀엽다. 여기는 다 식당가. 근데 뭐 먹을 시간은 안 돼서 구경만 하고 이제 버스 타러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는 버스 여기 3번에서 타면 된다고 하는데 지금 몇 시지? 한 10분 기다리면 되나? 딱 맞게 도착했어.
한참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버스가 되게 작아요. 우리 고속버스 생각했는데 자리 자체가 엄청 좁아요. 로운이는 지금 또 잠이 들어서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이 빨개요. 내렸는데 비가 와요. 우산도 없는데. 짐을 숙소로 보내주는 치키 서비스가 있대요. 근데 이게 숙소가 다 되는 건 아니라서 한번 알아보고.
2000 3。
아, 2,000엔.
OK。ならここにね、まだ来よ。
여기 거리 이름이 뭐더라? 유츠키보 거리랬나? 뭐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비가 점점 더 오네요. 아, 우산부터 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남편은 우산 사러 갔고 지금 기다리는 중. 지금 유후인에 맛집을 하나도 안 찾아놓고 와가지고 이제 뭘 먹을지도 한번 찾아봐야 되고. 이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이게 비는 많이 안 오는데 바람이. 지금 원래 지금 갈까 했던 데는 13분 걸려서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뒤에 날씨 이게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왔어요. 진짜 무슨 영화를 찍었네. 재난 영화. 짠. 네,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비를 맞아서. 지금 체크인 1시간 남았는데 밖에 비랑 바람이 너무 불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그냥 편의점만 들렀다가 숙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From here to there.
유후인 기대했는데 밥만 먹고 잠만 자고 가겠네요. 따라라라따. 오. 와. 치킨 서비스한 짐도 다 와 있네요.
엄마.
아, 귀여워. 까꿍. 봐봐. <laughs> 봐봐. 어? 어디 갔어? <laughs> 로운이 제일 아끼는 젤리캣 토끼 인형이 없어졌어요. 아마 빗길에 어디 떨어뜨린 것 같긴 한데.
すいません。
Yes.
I'm looking for that your last thing, but we don't have.
로운이 재워놓고 편털 중.
밥 꽤나 먹었다.
배고팠나봐. 지금 엄마 아빠 두부 다 먹고 있네, 로운이. <laughs> 귀여워. 오늘은 귀여운 토끼 모자를 쓰기 싫어해서 겨우 씌웠는데 벗지 말자. 역에 일단 도착했어요. 날씨가 너무 안 좋다. 어제보다 비가 더 많이 와요. 아, 이거 캐리어 하나가 더 겨우 들어가는데 이거 1200엔인데?
그렇게 한 1,000엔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
1000엔에 한번 들어가지만 건너편에 와봤는데 건너편은 제일 큰 칸이 600엔이에요. 600엔에 이렇게 딱 28인치 캐리어가 겨우 딱 하나 들어가더라고요. 여기다 가는 게 더 쌀 것 같아서 여기로 왔어요. 폰을 또 잃어버렸어요. 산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아까 택시 두고 내린 것 같아요. 일단 숙소에 전화해서 아까 그 콜택시 좀 연락을 해달라고 했는데 안 오네요.
田代さん、はい。はい。はい。はい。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no problem.
No problem. 핸드폰 찾았어요. 아, 찾았는데 그럼 또 괜히 기차를 변경한 건가? 지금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구경 못하고 이틀을 그냥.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까는 또 이렇게 안 왔는데. 지금 로운이 자고 있어서 여기 사무라이 라면 먹으러 왔는데 벌써 웨이팅이 두 번째예요. 깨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얼마 안 기다리고 들어왔어요. 10분 기다린 것 같은데. 나왔어요. 아, 지금 비 오니까는 더 맛있을 것 같다. 빨리 로운이 깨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요.
직원분이 로니 토끼 귀엽다고 선물 주셨어요. 로나 토끼 보자. 까꿍. <laughs> 진짜 와보고 싶었었는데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뭐 구경도 못해서 그냥 다음에는 안 올 것 같아요. 좋은 기억이 하나도 없어.
号車は自由席でございます。3号車、4号車、1号車は指定席でございます。
고양이 어떻게 하지? 아, 여기 날씨 너무 좋아요. 나 진짜 생각할수록 유행 괜히 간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네. 호텔에 도착했어요. 와. 짜자자자잔. 오, 여기 다다미 방 넓다, 생각보다. 헉, 여기 엄청 넓다. 난 되게 작을 거라 생각했어. 자, 로니 조심. 헉! 우와, view 죽인다. 사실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이제야 좀 뭔가 여행 온 것 같아요. 지금 일본에 오늘까지 이틀째인데 이제 여행 온 것 같네. 약간 설레기 시작했어. 드디어 후쿠오카 와서 외출합니다. 아, 이제 나왔는데 이제야 뭔가 여행을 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매장이 있는 게 아니네.
젤리캣 매장이 여기 젤리캣 파는 게 저기 있다.
캐시가 있는 매장이.
이거 베이지 색깔 이거예요. 이 사이즈 맞다. 이거 맞잖아. 아, 근데 이 색깔이 완전 이렇게 베이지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색이었어.
똑같은 거야.
그런가? 약간 다른데? 이렇게 베이지색이 아니고 살짝 화면이라서 안 보이는데 약간 이렇게 회색이랑 베이지랑 섞인 색깔이었는데. 아, <laughs> 좋아. 아, 예쁘다. 눈물 날 것 같아. 오빠.
아빠.
엄마 미안해. 잃어버려서. 젤리캣 사고 텐진 미나미로 왔어요. 여기
우리 와세? 아. 오, 3에? 아.
아, 같이 자리라서 로니 유모차 이렇게 뒤에다가 뒀어요. 밥 시켜서 주려고 지금 그냥 밥 시켜서 지금 이거 덮밥 소스 해줬어요. 지금 졸리고 잠오고 배고프고.
일단 돈키호테 왔습니다. 지금 로니 잠들었어요. 떨어질까봐 일단 이렇게 막아두고 저희는 여기서 먹으려고요.